경기도가 기후위기에 맞서는 경기 알이백 정책을 전개합니다. 경기 알이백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전환을 위한 중대한 발걸음입니다. 도민이 참여하는 숙의공론조사는 에너지 정책에 직접 목소리를 낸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숙의 과정을 통해 도민의 재생에너지에 대한 지지가 높아졌음을 확인했습니다. 태양광 설치는 도민 찬성을 얻으며 기후위기 대응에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경기 알이백이 가정경제에 도움이 된다는 응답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기업, 산업, 공공 알이백의 시급성과 중요성이 도민에게 깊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도민 알이백 참여는 지속적인 홍보와 인센티브 제공이 중요합니다. 홍보는 경기 알이백을 통한 기후위기 대응 인식 확산에 필수적입니다. 인센티브 제공은 도민의 적극 참여를 유도하는 효과적인 방안입니다. 민관 협력은 경기 알이백 정책 추진의 핵심 요소입니다. 숙의 공론조사 결과 경기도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이 입증됐습니다. 경기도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경기 알이백 정책은 기후 위기를 넘어 새로운 에너지 문화를 만들어 갑니다. 도민과 함께 경기도는 더 녹색이고 지속 가능한 내일을 향해 나아갑니다.